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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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술이 좀 깨네. 예, 야, 이리 와봐. 나랑 한잔해. 해장하자. 해장술, 해장술.
안 돼요, 뽀. 어제 듀체스 열 병을 마셨잖아요.
모닝 맥주 자동 pouring 활동.
안 돼요, 뽀. 오늘은 알코올 중독자 교육 가는 날이잖아요.
이 씨발 오늘 테이블 밖에 자리가 없네. 여기 앉으면 인스타 사진을 듬뿍 찍을 수가 있네. 아, 기가 막히네. 검붉은 색깔 베리류의 풍미가 기가 막혀. 한 잔만 더 먹자. 응.
안녕.
안녕.
네 술 냄새가 뻘뻘 나네. 에? 무슨 돼지 멱다는 소리가 나냐?
응, 아침 먹었어.
전년 맥주 일 점 오 리터 먹었어요.
에? 뭐라고? 야, 정말 내 친구인 게 부끄럽다 이놈아. 에? 상쾌한 사올까? 에?
아나, 네가 내일이 없는 것처럼 달리라며.
야, 이거 노담년아. 이 물건 훔치고 튈 때 말한 거잖아. 니 그래서 몸도 듀체스 색깔로 태어났냐?
우리 엄마 욕하지 마, 임마. 아이고, 누우니까 더 핑 돈다.
아이고 망할 듀체스 공작 부인.
왜 부르느냐?
자, 이 은박지 덮어쓰고 자빠져 자세요.
좋은 밤 되시기 바라요.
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Myosi, 야.
오늘은 뭐랑 뭘고 반갑습니다. 맥주 Myosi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맥주는 맥주에 입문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안 들어봤으면 한 번쯤은 들어봐야 할 그런 맥주입니다. 바로 듀체스드브루고뉴입니다. 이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작은 병은 와인앤모어를 비롯해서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마트 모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약 육천 원대에서 칠천 원대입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이 아이는 규모가 조금 있는 바틀샵이나 와인앤모어, 그리고 이따금 코스트코에서 팔기도 합니다. 코스트코에서 구매를 할 때는 약 만 육천 원대에서 살 수가 있지만은 와인앤모어 기준가로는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이 아이는 육 리터짜리 한정판 에디션으로 와인앤모어 센텀점에서 수입사 의뢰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격은 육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반려주로 사랑을 할 것이고 넘버링 사십사 번과 넘버링 백사 번짜리가 있습니다. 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사십사 번짜리는 제 성이 김씨니까 김입니다. 듀체스 드 브루고뉴의 실사 모델인 마리 드 브루고뉴, 마리 공작 부인의 이름을 따서 마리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김과 마리, 김마리입니다. 네, 잡아. 이걸 꽉 잡아. 걸려지게 된다고요. 이 걸려지게 되는 거는 뭐든지 쉽게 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탕.
억수로 쉽네예.
이 경상도 말로 굉장히 사그럽다. 향으로만 봤을 때는 건자두 피처가 굉장히 강하군요. Myosi 파워! 와, 벨기에의 페어헤게 브루어리라는 곳에서 왔습니다. 종류는 Flemish Red Ale 혹은 Flanders Red Ale이라고 부릅니다. 처음 사서 먹었을 때는 굉장히 실수가 있습니다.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다채로운 향이 느껴지지도 않고 그 신맛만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무조건 온도를 높여서 먹어야 돼. 이 작은 병 기준으로 이 냉장에서 칠링한 뒤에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뒤에 꼭 드세요. 그리고 꼭 잔에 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몽 세라노.
예, 중간에 제가 촬영을 음, 버튼을 안 눌러놓고 맛있게 씹어 먹고 이 아이도 다 비워버렸습니다. 예, 그래갖고 원래 이 아이는 딸 생각이 없었는데 따이겠어요.
칠백오십 밀리리터부터는 이렇게 코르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돌려가지고 제껴주시고요. 예, 뭐, 뭐, 이, 막, 이, 뭐, 이리 하지 마세요. 어디에 가가지고 알겠습니까? 뒤틀기만 해도 이 압력 때문에 알아서 쑥쑥 올라옵니다. 이 하몽은 생햄이죠. 돼지를 이용해서 만든 생햄입니다. 돼지고기까지는 아니어도 dry aging 소고기를 드셔보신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아이들 특징은 지방질을 최대한 끌어올려 가지고 꾸릉꾸릉 하면서도 굉장히 buttery합니다. 그 느낌을 살려서 돼지고기의 맛있는 모든 것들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싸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낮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음. 야, 생햄이기 때문에 가공되진 않은 느낌 속에서 불필요하고 잡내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Myosi 파워!
아, 다르구나. 맥주를 포함해서 돼지국밥, 간장 많이 담글수록 맛있습니다. 큰 용량이 무조건 맛있습니다. 이 아이가 온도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상큼하고 신맛이 조금 부각되게 남아있었는데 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를 딱 먹었을 때 신맛의 풍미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전체적인 밸런스가 딱 안정화가 돼 있었습니다. 이래서 제가 이 아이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야, 작은 병은 확실히 제가 이제 풍미에서 건자두 느낌을 강하게 받았다면은 이 아이는 신맛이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달큰함이 조금 더 끌어올라지면서 이 건포도의 풍미가 조금 더 부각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Myosi 파워! 와, 이 밸런스 봐라. 와. 자, 제 마지막 남은 보루 투명한 필름을 두 개나 붙여주노. 야, 완전 치즈다 치즈. 자, 이 느낌 그대로 남아있을 때 Myosi 파워! 와, 와, 이래서 역시는 역시라니까. 와,
듀체스랑 하몽 페어링 기가 막힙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잘 먹었는데요. 맥주를 먹다 보면은 이제 뭐 배가 부르고 기분이 나쁘고 속이 메스꺼워지고 그 컨디션이 달라짐에 따라서 이 맥주들의 맛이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해도 듀체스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하몽, 생햄과 굉장히 페어링이 잘 됐습니다. 식전주로도 괜찮고 가족들과 해산물이 가미되어 있는 저녁에서 반주를 해도 정말 분위기 좋게 맛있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반려줘. 이거 무럭무럭 자라서 이 새끼들까지 한번 쳐다오. 아이고, 무럭무럭 자라서 알겠지? 음, 그래 그래 그래. 잘 키워줄게. 내일 뭐 먹고 싶노? 아이고, 매운탕 먹고 싶다고. 그래, 끓여줘야지.